자, 코로나 블루를 이겨내는 집에서의 놀이. 자, 지금 뭐냐, 대형마트 가보면 이렇게 팔아요, 지금. 이게 뭐냐면 타겟, 전자 타겟이고 배터리 두 개, 배터리 AA 사이즈 두 개 들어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에어건 이렇게 두 개 4만 얼마 줬어요. 두 개만 있으면 저는 이제 혼자 노니까 뭐 그렇습니다만, 이제 여러분들은 가족끼리 연인끼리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어요. 막 밥 내기 해도 되고, 뭐 설거지 내기 뭐 그런 거 되고, 밥 하기 뭐 그런 거. 또 연인끼리는 뭐 야한 내기도 할 수 있죠. 있겠죠. 근데 아무튼 20세 보니까 20세 이하는 이렇게 취급을 매우 주의해야 한다고 써 있습니다. 또 갖고 나가면 안 돼요. 또 집에서만 놀고. 또 저는 또 채색을 살짝 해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막 10발을 지금 장전을 시켜놨어요. 자, 꺼내. 10발 한 발 쐈으니까 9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발. 해가지고 자, 이제 보십시오. 배경음악 깔을까? 터미네이터 2. 디디딘 딘딘 디 두둥 퉁 두둥 두둥 퉁 두둥 디디디. 뭐 1점 딘딘딘 디 디디딘 딘. 빨리 할게요. 플러스 5시간 다 됐으니까. 어? 점수가 안 눌렸어. 근데 그러면 이때 한 번씩 눌러줘요, 그냥. 8점 마이너스. 좀 멀리 떨어졌어요. 디딘, 딘, 디딘. 이제 저기 보면 합계 점수가 나오는 거예요. 12점 나왔었죠? 이렇게 9발 쏘는 거예요. 빨리 할게, 그냥. 10점만 했는데 왜 안 올라가? 에이, 아우, 올리지 마. 뭐야? 응. 아, 그래서 안 올라가네. 안 올라갈 때는 살짝 손을 눌러주세요. 배경음악 따라 얼마나 재밌겠습니까? 미션 임파서블. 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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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, 띠리리 20점. 띠리리. 여기서 막 저기 딸 편과 아들 편에 홍팀과 백팀의 열광적인 응원. 띠린 띵 띠 띠 8점 썼습니다. 띠리리. 심판도 있어야겠죠? 띠린 띵 띠리딘. 아, 나 별걸 다 하네. 띠리딘 띠리. 자, 올라가. 매우 안전하게 해야 돼요. 정말로 어른 참석하에. 띵 띵 띵 띵 띵 띠딘 3점 썼습니다. 3점. 네, 정확. 뭐 CCTV 돌려보든가, 응? 없어, CCTV가. CCTV 이럴 때 설치해야지. 이러라고 설치, 뭐. 아, 됐습니다. 저는 총 9발 싼 41점. 자, 이렇게 노는 거예요. 네. 자, 끝. 끝.